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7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7주차에서는 1차시, 2차시, 3차시 주제가 각각 다릅니다. 1차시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광주천과 광주천과 관련된 비점오염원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2주차에서는 얼마 전에 침대에서 라돈이 나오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연방사선인 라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차시에서는 요즘 도시개발이라든지 많은 개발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개발과 보존에 관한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차시 광주천과 비점오염원의 이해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시에서는 광주천의 본류가 되는 영산강과 광주천, 그리고 하천 수질과 많은 관련이 있는 비점오염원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수질을 보존하기 위한, 특히 비점원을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 소비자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영산강과 광주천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천은 우리 광주와 함께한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고, 또 광주의 환경 측면, 기온이라든지 습도 조절이라든지 특히 기후변화와 관련돼서 아주 중요한 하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광주천은 유하거리가, 물이 흐르는 거리가 23km 정도 되는 아주 작은 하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산강에서는 제2지류라고 할 수 있고, 지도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 위쪽이 무등산 상류 제2수원지가 위치하는 곳이고요. 제2수원지 상류에 가면 무등산에 용추폭포라는 곳이 있습니다. 작은 폭포가 있는데요. 이 폭포 이쪽에서 무등산의 폭포 쪽에서 광주천이 발원해서 광주에 보시면은 이제 그 광주의 중심부인 금남로 주변, 광주공원 주변을 거쳐서 무등경기장을 거쳐서 마지막으로 영산강 본류인 서구 치평동과 지금은 상무지구죠. 그 다음에 광산구 우산동 공항 가는 쪽, 이쪽에서 영산강에 합류되는 그런 하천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비교적 이제 중상류에 속하는 여기 그 지원동에 있는 용지교인데요. 용지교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중류적인 이 광주공원 있는 뭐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등경기장 주변인데요. 보신 바와 같이 하류로 내려갈수록 돌의 크기라든지 이런 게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광주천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생태계적으로 종적 행적으로, 종적으로도 중요하고 행적으로도 중요한 연결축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무등산으로부터 무등산의 그 산림 생태계와 광주천의 하천 생태계가 서로 이렇게 연결되는 연결축의 핵심이 바로 이제 광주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횡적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종적인 연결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광주의 이 광주 사람들의 역사적인 생활 터전이고 또 추억과 공존이 생존한 곳입니다. 보시면 60년도에 많은 그 사람들이 빨래를 한다든지 물을 이용한 각종 행위 생활 터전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광경은 다 사라지고 이렇게 조경이라든지 또는 그 생태 하천으로서의 모습을 다시 이제 복원이 돼서 갖춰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광주천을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조사를 해본 바에 따르면 이제 그 인공적으로 많이 조성을 하다 보니까 물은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어요. 광주천에 이제 주로 많이 들어오는 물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무등산에서 발원한 용추폭포 이수원지 쪽에서 발원한 그 물줄기하고, 그 다음에 증심사, 무등산의 증심사 쪽에서 들어오는 증심천이라고 있어요. 그게 아까 용지교 쪽에서 합류가 되는데 이 두 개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이제 그동안에 그 많이 도시가 개발되고 빗물이 스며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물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광주도 어떻게 보면은 광주천에 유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하수 처리장에서 하수 처리한 물의 일부를 원지교 상류로 이렇게 펌핑해서 물을 흘러보내기도 하고, 여름철이 되면 주암호에서 그 1급수의 물을 지원동 쪽에서 물을 약 하루에 5만 톤에서 10만 톤 정도를 방류해서 광주천이 현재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천의 현재의 물은 비교적 그 양호한 상태인데요. 이렇게 이제 앞에서 저희가 강의했던 수소곤충이라든지 돌의 상태를 가지고 측정을 해보면 상류 쪽에 속하는 1, 2점은 주로 이제 돌 틈에 서식하는 하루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진에 보시는 게 부채 하루살이라는데 이렇게 물이 깨끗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중간 지점인 지점 3 지점이라든지 이쪽에 나오게 되면 이끼라든지 유기물들이 이렇게 끼어 있기 때문에 돌 틈이 또 이제 촘촘히 이렇게 돌을 이렇게 그 하천을 고정시켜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틈들이 없어져서 이런 생물들을 살지 못하고 날도래라든지 깔따구 같은 약간 이제 2, 3급수 정도의 산인 이런 생물들이 많이 발견되고 갈수록 종수라든지 개체수가 이렇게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광주천이 생태 하천으로서 건강성을 회복하려면 훨씬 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천이 본류인 영산강은 이제 광주천보다 훨씬 길죠. 물이 흐르는 거리, 이화거리라고 그러는데 이게 138km 정도 되고, 담양의 용면에 가면 이 가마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용소라는 폭포가 있고 그 소가 있는데요. 이제 용이 과거에 여기에서 하늘로 승천했다 해서 용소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시원지, 과거는 여기 이것도 이제 발원지라고 했었는데 시원지가 있고, 특별히 이제 행정상으로 물이 그 발원한 곳은 담양군 월산면 용흥리 병풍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게 여기서는 황룡강도 발원을 하는데 황룡강도 영산강의 지류라고 제1지류고 광주천이 제2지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곳을 그 황룡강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발원지로 현재 행정적으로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우리들은 많은 사람들이 담양군 용면의 가마골의 용소를 그 발원지로 알아왔기 때문에 시원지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진에 보이는 것은 이 당시에 유일하게 담양, 여기 광주하고 담양 경계면인데요. 이쪽이 유일하게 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그 하천 습지로서 지정된 곳이고 현재도 국가 그 습지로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이 광주천은 영산강에 이어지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이제 대도시 그 영산강의 상류 쪽에서 그 광주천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광주천이 영산강의 오염의 주범이다. 또 여러 가지 영산강의 수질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비난도 받아왔는데 최근에는 이와 같이 이제 하천을 정화하려는 노력도 많이 기울여 왔고 특히 이제 하수도 관로들을 우수관로와 오수관로로 이렇게 분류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이제 많이 개선이 돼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광주천의 숙제는 이제 그 365일 물이 이제 풍부하게 흐를 수 있는 수원을 찾는 것인데 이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현재 이제 어쩔 수 없이 주암호 물이라든지 하수처리장 물을 이렇게 흘러보내고 있는데, 이런 쪽에 대한 이제 여러분들의 많은 생각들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성세대가 되면 이런 부분들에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이 필요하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멀리 가는 것도 좀 어렵고, 그래서 특히 이제 생태적인 생활이 필요하거든요. 이러려면 광주천에서 시민들이 산책할 수 있는, 진정하게 그 힐링도 하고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수질이 우선 많이 개선이 돼야 되고, 거기에 수많은 생물들이 살 수 있는 그 생태계가 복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현재 행정적으로도 노력을 하고 있지만 지금 생태학을 수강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런 쪽에 대해서 많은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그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비점오염원이라는 말이 많이 이용되고 있는데, 이 비점오염원의 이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대개 여기 보시면 지도에서 공장이나 가정처럼 점으로 표현되는 곳, 이런 곳들을 우리는 비점 오염원에 그 비교되는 점오염원이라고 그래요. 우리 가정, 우리가 지도를 보면은 까만 걸로 점이 막 찍어져 있죠. 네모로 찍어져 있고 어떤 건 좀 더 크게 찍어져 있고 이러는데, 그 찍어져 있는 것이 이제 점으로 보이기 때문에 점오염원, point pollutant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이렇게 그 도시 전체 또는 도로 전체, 또 그 하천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뭐 논이라든지 밭이라든지 이렇게 넓은 면적 개념에서 발생하는 오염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비점 오염원이라고 부릅니다. 점 오염원의 상대적인 말로 non-point pollutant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비점 오염원은 이 산이나 들이나 논이나 밭에서 나오는 이런 자연적인 오염원이 있는가 하면, 인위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자동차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또 가축을 키우면서 나오는 것들, 이런 인위적인 오염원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점 오염원의 발생의 모식도를 보시면 이렇게 산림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개발을 신규로 하면 토사 같은 게 흘러나오기도 하고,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비료를 사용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는데, 제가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그 녹조에 대해서 할 텐데, 주로 이제 녹조의 원인이 되는 것도 상당 부분 이런 농경지에서 우리가 퇴비라든지 화학비료를 사용하면 질소나 인 같은 특히 이제 식물들이 좋아하는 비료 성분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비가 오면은 이게 휩쓸려 내려와서 강이나 하천에 이렇게 스며들어가죠. 그러면은 강의 질소인 같은 비료 성분이 많아지면 이것들을 좋아하는 역시 식물인 식물성 플랑크톤이 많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녹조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이런 녹조라든지 하천을 오염시키는 이제 또 다른 원인이 바로 비점오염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점오염원의 종류는 우리가 이제 그 풀이 나지지 않는 그런 걸 나대지라고 하죠. 공사하기 위해서 포크레인으로 깎아놓은 것 같은 이런 나대지에서 들어오는 토양 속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질소나 인 같은 영양물질뿐만 아니라 수많은 뭐 금속 성분들, 뭐 망간이나 철이나 뭐 아연이나 이런 금속 성분들, 탄화수소 이런 여러 가지 오염들이 들을 수 있고, 특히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영양물질인데, 영양물질 바로 비료 성분이죠. 질소나 인 같은 이런 비료 성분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조류를, 플랑크톤을 번식하는 녹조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중요시 다루고 있고, 그와 비슷하게 이제 다른 유기물들도 같이 이 밭이나 논 산림에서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박테리아나 세균, 바이러스, 그다음 기름이나 그리스 같은 이런 그 유류 성분들, 많은 이제 쓰레기 같은 협작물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하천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제 경험에 의하면 큰 비가 왔을 때, 집중호우가 왔을 때 과거에는 뭐 돼지도 떠날라오고 냉장고도 떠널려 내려오고 이런 적이 있었어요. 지금이야 이제 관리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었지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뭐 비점오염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이제 그 큰 집중 호우가 내리게 되면 이런 협작물들이 굉장히 많이 휩쓸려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런 나뭇가지라든지 이런 그 나뭇잎이라든지 또는 이런 쓰레기들을 걷어내는데도 과거에 별도의 뭐 어떨 때는 뭐 2, 3개월 걸릴 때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물속에 가라앉으면 다 오염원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우리가 관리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점오염과 비점오염원의 특성을 비교했는데, 점오염은 아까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죠. 우리가 이게 이제 어디서 얼마만큼 배출한다 하는 것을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배출 지점이 특정적이고 명확하기 때문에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BOD 같은 경우를 몇 ppm 이하로 해라 라고 법으로 지정해 지키지 않으면 그 과태료라든지 또는 뭐 그 형사적인 사법적인 처리를 할 수 있죠. 벌금을 물린다든지 이런 제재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점오염원은 또 그것을 또 한꺼번에 모아서 하수 관로라든지 폐수 관로라든지 한꺼번에 모아서 처리장을 만들어서 처리할 수 있는 비교적 관리가 잘 될 수 있는 이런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점오염원들은 이런 거 배출 지점이 불특정적이고 불명확하기 때문에 반대죠. 그래서 관리가 쉽지 않아요. 모으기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처리도 일정하지 않고, 그리고 항상 나올 수도 있지만 특히 이제 큰 비가 왔을 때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관리가 이렇게 쉽지 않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점오염과 비점오염 특징은 이렇게 서로 반대적인 상대적인 개념이다 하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비점오염원의 관리 필요성은 왜 하냐, 이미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동안에 우리나라의 그 하천의 수질관리 정책이 주요 이제 점오염원 위주로 되다 보니까 하수처리장 많이 만들고 하수관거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과거에 우리나라 하천들이 무분별하게 이게 하수관로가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썩은 물 상태로 돼서 냄새도 나고 막 부패로 일어나서 거품이 올라오고 이랬었는데, 이제 이게 하수처리장이 만들어지고 하수관거가, 하수관이 잘, 관로가 잘 이제 만들어지니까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이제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많이 이제 깨끗해졌는데 어느 날 갑자기라기보다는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녹조라는 거. 우리가 녹조라떼라고 말하는데 이런 플랑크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점오염원 위주는 주로 BOD라든지 COD라든지 이런 그 유기물을 우리가 저감하는 데 치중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개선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천이나 호소에 그 녹조가 제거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해봤더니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비가 왔을 때 들이나 산에서 들어오는 영양염류, 그러니까 비료 성분들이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정부에서 이제 종합대책을 수립해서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4대강 그러면 한강, 낙동강, 금강, 그리고 이제 영산강하고 섬진강하고 합쳐서 4대강이라고 그러는데요. 요즘은 이제 섬진강과 영산강을 각각 독립시켜서 5대강으로 많이 분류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5대강이기 때문에 영산강 수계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마시는 물들은 대부분 섬진강 수계고 실제로 섬진강 영산강보다 훨씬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진강 수계에는 대도시가 없기 때문에 대도시가 위치한 광주가 대도시잖아요. 대도시에 이렇게 휩쓸려서 포함돼서 4대강, 섬진강이 영산강이 이렇게 포함돼서 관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분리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비점오염원의 이제 관리 대책은 아까 도시 지역에서 어떻게 하면 뭐 도로라든지 또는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 나오는 물들을 오염된 물하고 오염되지 않은 물을 잘 이렇게 분류해서 관리할 것인지 이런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경지, 논이나 밭이나 그 다음에 축산 분야에서 나오는 것들은 어떻게 하면, 특히 이 중에 이제 뭐 우리 지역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은 강원도 고랭지 채소밭 같은 토양이 이제 많이 이렇게 휩쓸려 내려오고 침식이 돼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주요 정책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우리가 산에 가보면 나무를 관리하기 위한 임도, 또 산불이 발생하는 것 같은 이제 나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많은 비점 오염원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도로나 교량, 하천이나 호수의 유역 같은 곳, 그 다음에 우리 지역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광산이 있죠. 폐광산, 공장 이런 곳 주변에서 내려오는 이런 그 오염원들을 이제 각각 부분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전문적으로 이제 관리하는 대책들이 마련되어 있고 예산들도 세워져서 정부가 현재 관리 중에 있습니다. 비점오염 저감 시설은 여기 이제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데요. 그냥 참고로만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연형 시설에는 저류시설과 인공습지 이런 시설들이 있고, 그 다음에 장치라면 뭐 어떤 장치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여과형, 뭐 걸르는 장치, 와류형, 물을 돌리기, 이게 빙빙빙 돌려서 오염물질을 걸러내는 것이죠. 그 다음 스크린형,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우리가 이제 어떤 신도시 쪽에 가보면 뭐 용산지구라든지 효천지구라든지 이런 새로 개발한 도시 지역을 가보면 중간에 저수지 같은 게 하나씩 만들어져 있고 물이 채워져 있는 거 있고 이와 같이 물이 조금만 채워져 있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이 바로 저류형 시설이에요. 그러니까 큰 비가 났을 때 이걸 하천으로 바로 보내지 않고 일시적으로 이렇게 저류지에다가 물을 모은 다음에 천천히 물을 내보내기도 하고, 이건 두 가지 이 역할이 있어요. 홍수 조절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비점 오염원이 이게 여기다 가둬놓으면 이게 물이 좀 맑아질 거 아니에요. 침전이 돼서 이런 두 가지 영향을 동시에 이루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또 이제 이런 형태로 물이 들어오고 나가고 할 수 있는 이런 유출 저감을 위한 비점 오염원의 그 하천으로 들어가기 위한 이것을 유출 저감이라는데 이런 저류 시설이 있는데 이건 이제 산업단지에 만들어진 저류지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도시 지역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지하에다가 저류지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냥 홍수 조절지 같은 역할을 하는데, 그 서울에 가면은 강남에 타워팰리스라고 있는데 이번에는 지하에 거대 물탱크가 3개 있어요. 빗물 탱크죠. 그래서 빗물을 가둬서 하나는 하천에 그 내보내는 역할, 또 하나는 그 아파트의 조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용수로 사용하고, 또 하나는 그 주변의 주민들한테 물을 이렇게 공급해주는, 물론 음용수로 공급한 게 아니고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는, 이렇게 이제 그 용수로서 이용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저류지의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우리 이제 과거에는 이제 이런 그 또랑 같은 게 주로 시골에 있었는데, 여기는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우리나라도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어요. 이 도시에도 아스팔트가 있지만 도로 주변에 이렇게 물을 가둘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건 이제 침투형 또랑 시설이라고 그래요. 도랑이라고 그래요. 도랑. 그래서 여기에 물이 이제 땅속으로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시설들도 하나의 자연형 비점오염원 저감 시설입니다. 그리고 물이 이제 이쪽으로 한쪽으로 몰릴 수 있도록 해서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침투 시설. 최근에 지은 아파트에도 가면 화단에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건 다 이제 빗물이 스며 들어가게 만들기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그 보도블록에 보면 투수콘이라고 해서 비가 왔을 때 빗물이 튀지 않잖아요. 이것들도 전부 다 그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 들어가게 만든 비점오염원 저감 시설이면서 그 물 순환을 많이 하기 위한 그런 시설들이거든요. 이런 것도 하나의 이제 그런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장치형 시설인데, 장치형 시설은 물이 들어가면 그대로 들어가면 이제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 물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여과 장치를 만들어서 그 협잡물, 쓰레기 같은 거 걸러내고 깨끗한 물만 침투되든지 또는 이제 하천으로 내보내는 그런 시설들을 우리는 이제 장치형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활 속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 하는 것입니다. 아주 뭐 간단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비가 왔을 때 요거 이제 그 빗물이 들어가는 빗물 툼 뭐죠? 그 들어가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막 여기에 여러 가지 뭐 심지어 낙엽이 쌓인다든지 쓰레기가 쌓이면 이게 막혀갖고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홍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기를 이제 비 오기 전에 이렇게 특히 여름철에는 미리 이렇게 청소를 하는 것도 필요하고, 뭐 이 도로에서 어떤 이제 이동형 장사를 하신다든지 했을 때 여기에 뭐 음식 협작물을 버린다든지 이거는 안 될 이야기고요. 우리 아파트에서 앞베란다에는 우리가 물을 쓰면 우수형으로 가요. 그러니까 하천으로 바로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베란다에 이 세탁기를 설치하면 안 됩니다. 뒷베란다에 세탁기를 설치해야 이 물이 하수처리장에 가서 물이 이제 깨끗이 정화가 되는 것이죠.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렇게 함부로 담배 꽁초를 이런 배수구 쪽에 버리게 되면 이거 다 이제 니코틴이나 이런 것들이 하천 쪽에 들어가서 생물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것이거든요. 이건 다 비점오염원이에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뭐 지금은 이런 사람은 없지만 이제 여기서 세차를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야외에 나가서도 이제 뭐 덤프트럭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을 잘 해서 먼지가 날지 않도록 해야 이게 비점오염 줄어드는 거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우리 비료라든지 이런 건 적정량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제가 광주천에 대해서 써놓은 글인데요. 그 교재로 한번 읽어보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영산강과 광주천은 우리 광주의 역사고, 우리 조상들부터 현재 우리까지 앞으로 미래의 세대들까지 쭉 우리가 함께 해야 될 터전입니다. 그래서 광주천을 우리가 얼마만큼 건강하게 생태적으로 잘 가꾸냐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고, 이번 시간을 통해서 광주천과 영산강이 왜 이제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 조금 더 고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차시에서는 우리 광주천의 역사와 그 다음 광주천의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그다음 비점오염원의 개념이 무엇인지, 그다음 비점오염원을 줄이기 위해서 그 저감 방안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특히 이제 우리가 생활하면서 비점오염을 어떻게 줄였으면 좋겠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2차시에서 계속 뵙도록 하겠습니다.